시작. <laughs> 저기요.
<laughs> 안녕 친구들, 슬비예요. 오늘은 팝잇 리뷰와 푸쉬팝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짠! 하트 모양이에요. 엄청 귀여워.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요. 꽃 모양, 또 공룡 모양도 있어. 나비 모양도 있어요. 오늘 내 옷이랑 색깔 비슷해서 예뻐. 근데 나 팝잇 처음 봤을 때 냄비 받침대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니 나 진짜 본가에 이런 하트 모양의 빨간색으로 된 냄비 받침대가 있었어요. 실리콘으로 된. 너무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. 이렇게 열쇠고리로 된 것도 있어요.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거. 두 개짜리 열쇠고리도 있어요. 여기 눌러서 넣어주고 이렇게. 오. 저는 이거 꼭 잘라보고 싶었어요. 옛날에 핫팩도 안에 뭐가 들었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래서 핫팩도 막 잘라버렸고 스노우볼을 깨보려고 했는데 깨지 못한 적이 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잘라보고 싶어요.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. 제가 잘라볼게요. <laughs> 재밌어. 되게 잘 잘리네요. 뭐가 없어요. 그냥 고무 같은 재질이에요. 이게 느낌이 좋잖아요. 그래서 어떤 느낌일까 하고 잘라봤어요. 이제 푸쉬팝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총 세 개 해볼 거예요. 근데 저 혼자 하는 거 재미없잖아요. 옆에 편집자님 계시거든요. 준비되셨나요? 자, 첫 번째로 할 게임 뭐냐면은 그 배스킨라빈스랑 비슷한데 조금 특이하게 만약에 제가 일을 했어요. 그러면은 편집자님은 일을 할 수 없어요. 이, 삼. 음, 내가 삼을 했어. 그러면 편집자님 삼 할 수 없고 일, 이 두 개 해야 되는 거야. 그리고 마지막 거 누른 사람이 지는 거. 오케이, 오케이? 그러면은 우리 하트 모양으로 해봅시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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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겼어. 저 먼저 해요.
네. 너 몇 개 눌렸지?
어, 안 알려줄 건데. 안 알려줄 건데. 어, 저 세 개 눌렀었어요. <laughs> 어, 두 개 눌렀어요?
안 알려줄 건데. <laughs>
<laughs> 아, 생각하기 없어요. 나는 보고 하지도 않는데. 어?
어, 아.
예! 이겼다! 이겼다. 다음은 이걸로 빨리 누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. 준비, 시작!
와, 이거 어렵다. 와, 이거 안 눌러지는데요? 잘?
그런 핑계는 통하지 않아요. 끝! 십일 초 칠육! 그러면 이제 저.
시작.
<laughs> 하나씩 눌러야 된다는 거 없어요.
<laughs> 저기요. 아니,
<laughs> 아니, 중지 안 해주시면 어떡해요. 초가 계속 지나갔잖아요.
아니, 너무 해가지고 저도 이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겠다.
이겼다! 알겠습니다.
응.
자, 시작!
아, 나는 안 되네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아, 이것도 기술이 필요한 거라고요.
이거 뭐야? 그렇네. 이거 뭐야? 안 돼. <laughs> 이거 봤어요?
<laughs> 누르면 다시 나와.
아,
어, 아까보다 더 걸리면 어떡... 제가 압도적인 승리를 했죠?
아, 저 연습할래요.
아, <laughs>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게임 구성이 알차죠?
네.
<laughs> 그 다음에 할 게임은 뭐냐면요.
너무 재밌네요.
여기에 구슬을 하나 넣어놔요. 그런 다음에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누르는 거예요. 그러다가 구슬 넣어놓은 걸 누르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. 근데 저희는 지금 구슬이 없어서 휴지를 넣을 건데 도움을 주실 분을 모셔왔습니다. 저희 눈 감고 있을게요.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. 휴지를 구겨가지고 구멍 한 군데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우리 양심적으로 눈 감고 있죠? 어때요? 보여요? 티가 나나요? 티가?
안 눌러져요.
그죠, 그죠, 그죠? 됐나요? 네! 해보겠습니다. 가운데 모셔놓고 가위바위보! 어? 몇 개 안 남았는데?
우리 힘으로 눌러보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?
<laughs>
어? 아니야? <laughs> 걸렸다! 안 들어가요? <laughs> 예! 이겼어요 또! 자, 이제 다음 마지막 게임이에요. 제가 연주해드릴게요. 맞춰주세요. 어떤 노래인지. <laughs> 시작!
따따따따 비행기.
와! 나이스! <laughs> 어, 좋아요.
그럼 제가 해볼게요.
나비야.
어, 어,
예! 오, 예! <laughs> 팝잇게임 끝! 즐거웠어요.
안녕.
안녕! 편집자님과 재미난 푸쉬팝 게임을 해봤어요. 처음에는 이 냄비 받침이라고 <laughs> 생각했는데 이 푸시팝의 매력을 알겠어요. 이게 소리가 너무 좋고 누를 때마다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에요. 마치 우리 뽁뽁이를 누르는 느낌? 택배 포장 왔을 때 그 뽁뽁이 누르는 거 그 느낌인 것 같아요. 음. 오늘은 팝잇 리뷰랑 재미난 게임을 해봤어요. 다음 시간엔 셀로판지 놀이를 해볼 거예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